아침에 잠깐 나왔어요. 오늘의 아침 오전 업무 봐요.
고문기구같이 찍혔네.
야호 빼빼로 받았어요. 찐 출근해요. 밀가루 없는 빼빼로.
개완호랑이.
정신 사나워요. 서울관. 저는 샘플 만들고 조교쌤께 부탁해요.
그래.
아인슈페너 한 잔 포천관. 아니 누구냐, 누가 다 먹었냐.
노동의 반복.
아몬드가 인기쟁임. 수업해요.
부모 옆에 식구 놓치고 얼마나 부족하고 흙이
일해요.
수업해요.
작았냐. 아, 이런
일해요.
베이글 먹고 귤 먹고
한돈에 칠사만 칠천.
수업해요.
그럼 봐봐. 그 금반지 한 이거를 잘 지켜야겠다고 생각하는 거야.
외모 체크. 수업해요.
규율 권력은 인간.
퇴근해요.
하루 끝.